예, 이어서 음, 알트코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에 한 분이 엑시인피니티 말씀하셨는데 어, 바닥이 어디냐고. 제가 요거는 지금 컴퓨터를 한번 보고 제 휴대폰으로 좀 볼게요. 확대를 한번 시켜볼까요? 자, 자, 일 차적인 바닥은 오만 원대였네요. 자, 오만 원대에서 반등을 한번 줬죠. 네. 그리고 어, 지금 상황에서 얘의 바닥은 어, 이만 오천 원대, 이만 오천 원대. 오늘 얼마까지 내려갔네요? 이만 사천 원까지 내려갔었네요. 예. 오늘 보니까 밑으로 많이 꽂았네요. 내려 꽂았는데 끌어올리는 힘도 좀 있네요. 자, 이만 오천 원이 완전 바닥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렇게 좀 반등을 줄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삼십 분 봉 볼까요? 예, 삼십 분 봉에서도 요 바닥에서 매수세가 좀 나타났네요. 예. 어, 원래는 요쪽 부분이 조금 매수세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내리고, 아무튼 예, 바닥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정도였었는데, 예, 차트적으로 봤을 때 바닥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뭐 우리 금리가 올라가서 주, 뭐 미국 주식이 안 좋다든지, 그 다음에 뭐 여타 오늘 어제 뉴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문제인데 그 카드 금액 리볼빙 있잖아요. 리볼빙. 예, 그게 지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대요. 그게 지금 신용잔고라고 해야 되나 말을, 지금 크게 늘어나가지고 지금 금융당국에서, 금융감독원에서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다는 제가 뉴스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 며칠 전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 그래서 뭐 어떤 뭐 금융기관이 조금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러니까 금융에 관한 이슈, 금융에 관한 어떤 안 좋은 그 뉴스가 터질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뭐 카드사의 그 리볼빙 그게 지금 좀 안 좋다고 제가 엊그젠가 어젠가 뉴스를 본 게 있단 말이죠. 그거에 대해서 쉽게 볼 문제는 아니다. 아니다. 어쨌든 만약에 그런 문제들이 드러났을 때는 엑시인피니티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어, 차트적인 그것보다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왜냐하면 옛날에 비트코인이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야 되는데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그런데 칠십 퍼센트까지 더 떨어져도 어, 그 회복이 금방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는 아, 너무 많이 과하다. 과매도 구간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바로 어, 빠른 시일 내에 또 가격을 회복하는 그런 상태를 보였단 말이죠. 예, 아무튼 엑시 인피니트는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좀 코인들이 그냥 쭉쭉 올라가 줬으면 좋겠는데, 예, 뭐 그레이스케일에 있는 코인들을 좀 볼게요. 이더리움 클래식과 제가 저기 뭐지? 어, 생각이, 생각이 안 나지? 아, 체인링크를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좀 관심 있게 있는, 그 그레이스케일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코인이 비체인. 예. 비체인은 뭐 메이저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지금 삼십 분 차트도 이렇게 조금 매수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끌어올린 게 있네요. 네. 음, 비체인 바닥 가격을 좀 확인해 볼게요. 비체인, 예, 비체인 바닥 가격은 삼십 원 이하에 사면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삼십 원 이하. 예, 삼십 원 이하입니다. 그 다음에 폴카닷도 괜찮은 코인이죠. 자, 네오도 괜찮은데 네오는 지금 중국, 중국 관련 코인이라서 참 많이 죽쓰고 있네요. <laughs> 옛날에 저게 제가 거의 십만 원 가까이 했었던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폴카닷.
예, 폴카닷도 좋은 코인이죠. 얘 완전 바닥은 예, 만원 이하네요. 만원 이하. 예, 만원 이하입니다. 예. 뭐 만원 이하에서 몰빵을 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폴카닷과 어, 저 비체인 코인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엑시 인피니트도 말씀을 드렸고요. 세 가지 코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참 코인 시장이 지금 안 좋은데 물려 계신 분도 많아요. 저도 물렸어요. 저도 이렇게 뭐 단타로 이렇게 트레이더 점, 트레이드만 하는 사람은 아니고 확실히 차트 공부는 거의 완벽, 완벽히 해놓은 사람이고요. 그리고 저는 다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단타는 안 합니다. 굳이 단타 해갖고 돈 많이 버는 사람 거의 못 봤습니다. 그냥 바닥에서 주워서 열 배 이상 먹는 게 그냥 그거를 두 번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시드가 일억이 있다. 그럼 일억, 일억이라는 돈을 저도 좀 잘못한 점이 있는데, 아, 제가 작년 육, 칠월에 들어가지고 뭐 많이 먹었던 코인도 있지만 또 손해보, 손해보고 있는 코인도 있거든요. 네. 아무튼 그냥 뭐 바닥에서 사서 그 열 배를 두 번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자, 일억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일억에 열 배면 얼마입니까? 십억이죠. 십억에 열 배면 얼마예요? 백억이에요. 예. 이거를 뭐 육, 칠 년 안에서, 안에서 해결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도 실수한 코인들이 몇 개 있거든요. 중간에 들어가서 몇, 뭐 몇십 프로 먹자고 그 들어가서 어, 차트 그 이렇게 단, 이렇게 좀 짧게 짧게 많이 봤어야 되는데 잘 보지 못하고 제가 다른 일이 생겼을 때 또 며칠 안 봤던 그 시기가 있었거든요. 예. 그럴 때 또 물려가지고, 예. 그것도 포, 프로테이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오 퍼센트가 이상 넘으면 손절 안 한다고. 그러면 강제로 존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희망 고문은 아니고 그 다음 뭐 상승까지 올 때까지 그냥 강제 존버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인을 살 때는 하나만 사세요. 하나만. 예. 그리고 그 여기 뭐, 뭐, 뭐 찰리 브라운, 뭐 그 다음에 뭐 비트슈아, 저도 예전에는 그 사람들 그 방송을 봤는데 <laughs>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압니까? 무조건 긍정이에요. 긍정. 올라갈 것이다. 무조건 올라간대요. 무조건. 그 언제 올라간다는 겁니까?
예? 제가 옛날에 비트코인 캐시라고 그걸 백만 원대 샀어요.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때 찰리 땡땡땡 씨가 사라고 했거든요. 그 가격대. 괜찮다고. <laughs> 그 본인이 막 가격 그 아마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본인이 얼마까지 갈 거라고, 어, 얘는 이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갈 것 같아요. 이런 말 한 적이 있거든요. 차트 하나도 볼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비트슈아도 마찬가지고요. 차트를 전문적으로 공부를 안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세계코인 바닥 가격 말씀을 드렸고요. 예, 지금 또 따뜻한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